팔백이십 점 오 미터 수석봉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사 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사람과 산 사이에 선류산장.
예. 어, 그냥 잠자는 숙소.
잠도 자고요. 그, 식... 자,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열 시 이 분 전. 산나물, 버섯, 약초 등을 캐면은 형사상 책임을 지겠습니다. 자, 계곡에서 어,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입산 금지 장뇌삼 재배구역이랍니다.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막걸리. 야, 나오잖아.
감자전.
아, 해볼까?
어. 나무가 쓰러져서 길을 완전히 막고. 어.
자, 진읍산 수석봉 배너 갈림길입니다. 이쪽에서 올라오는 게 아까 원래 우리가 올라오고 했던 어, 진읍산 길입니다. 이 송박사님 중간에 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루금길입니다. 편안하게 산행하겠습니다. 수석봉에 있는 길. 자, 팔백이십 점 오 미터 아, 수석봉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사 분. 어, 너무 빨리 와버렸어. 오늘 부회장님 단골집에서 딱
쌤 그거 줘봐. 쌤 그거 줘봐. 이렇게 이렇게 봐.
과메기 좀 만져본 여자야.
머리는 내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아니, 과메기 좀 만져본 여자야.
아, 오늘 부회장님 잘한다.
수석봉을 지나서 이제 하산길입니다. 하산길 중에 점심을 먹고 까치소 산장을. 아, 자, 포즈 한 번씩 취하고 가세요. 근데 뭘, 뭐, 얼굴에도 뭘 뒤집어 썼나. 너무 많이 한다.
화이팅.
화이팅. 맞아. 응. 나도 몰라, 이제. 씨. 길이 엉망진창 됐어요.
제 보릿고기 지났어?
고기 쪽에 좀 이거 보여.
아까 초장을 들고 왔잖아. 네이버 지도에 산길 표시가 없어요. 다음 지도는 방향이 없고. 완전히 촌길이란 얘기지. 음, 자작나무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아마 자작나무 군락지로 만들 계획인 모양이네.
여기가 색깔이 제대로 조심하기 애매해.
음. 자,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 십육 시 이십 분,
아니 밭에도 밭에도 이거보다 공해가 더 심하다 이것이.
십육 시 이십이 분 까치소 산장 들머리에 도착했습니다.
시간 주니까 다 내려오네.
민호 형 마스크!
살아왔습니다.
마스크 다 하고 가세요.